앞에, 예.
뒤에서 찍어드릴게요.
아, 저 찍어주실 거예요?
제가 마크하면서 직진할지 우회전할지 제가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네.
경원이랑 같이 가. 빨리 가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앞에 따라가야지. 경원이가 앞에 가. 내 따라갈게.
네, 네, 네.
뒤로 가면 돼. 우리는 저 뒤쪽으로 가면 돼.
출발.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네.
라이딩 하면서 안전한 스피드 있잖아요. 안전속도.
네, 안전속도로.
네, 안전속도만큼만 속도를 내세요.
네. 네. 3.7km 써있네요. GT 코스.
자, 쭉 키우고 가세요. 네. 자, 파이팅! 파이팅! 그냥 쭉 가세요.
네. 화이팅!
코스 잘 보시고.
네.
와.
슬로우 좋아요.
오. <laughs> 좀 시꺼맸다.
아까처럼 퉁퉁 뛸 때는 엉덩이 뒤로 최대한 빼세요.
네. 아, 최대한.
네네. 그리고 브레이크 절대 앞에 손을 좀 이렇게 앞브레이크 락 걸면 안 되고
네. 아, 앞브레이크.
반브레이크로 제동하는 정도.
네. 앞브레이크를 너무 잡지 말라고요?
네. 그렇죠.
아, 네.
순간적으로 멈춰야 되니까 꽉 잡아버리면은 그냥 거기서 넘어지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게. 네. 아, 그렇구나.
뭔가 상에 좀 위에가 없어져요. 천천히. 여기 밑에 낙차 있습니다.
네.
천천히. 타고 내려가시면 돼요. 좋아.
좋아요. 내가 갈 길을 딱 선택하고 그 길로 가시면 돼요.
네.
내가 라이딩 할 라인을 미리, 미리 파악한 다음에, 예, 순간적으로 내가 결정을 해야 돼요.
네. 네, 미리 파악하고. 네.
네, 여기서부터 이제 새로운 코스로 가는데요.
네.
직진하셔야 돼요.
네, 직진요?
직진.
직진하래!
직진. 길 있는 대로 직진. 좋아요.
올라가는 거구나. 아.
화이팅.
으아, 으아.
여기 좀 세요.
아, 성공!
저 언덕 하나만 더 올라가면 돼요.
네.
화이팅.
성공했어.
야, 아, 센데 여기? 세요. 여기 좀 세요.
왜 그래, 선수가.
화이팅, 화이팅.
하. 우와, 세다. 우와, 세다. 아우. 아우, 세다.
야, 화이팅. 저기 다 올라가신다.
와. 와, 대박. 와, 이영아. 역시 선수 다르다. 아, 힘들어. 와, 세다, 세.
이 바이크는 올라올 수 있어. 잠시만요, 이강현 선수. 찍어드려. 오, 세다, 세. 그래도 대박이야. 너 여기까지 올라왔어? 와, 32%야.
아, 힘들어서 안 돼.
아니, 흙이 안 되겠다, 야.
아, 거기도 되면 되는데.
미끌리는 흙이야.
아, 힘들어서 안 된다니까?
힘들어. 그리고 나도 힘들어.
아까처럼 퍼지셔서 내렸어.
와, 신나게 달렸어.
그러니까 원래 더 내야 돼, 속도를 거기서.
완전. 더 내야 된다고?
원래는 이렇게 하면서 갔잖아.
아휴.
누나 따라오는 거 보고.
봤어.
화이팅, 화이팅!
이 바이크 잘 가요.
이거 좀 치면 힘들겠다.
여기 GT 코스는 그럼 새로 만드는 거예요?
네, 여기 새로 만든 거예요. 저 묵은 데가 원래 지키고 네, 저쪽 반대편.
아, GT 코스 새로 만든 코스예요. 지금 여기는 끊겨가지고.
공단이 생긴다고 해서.
저기 뭐 들어온대요?
공단.
공단 들어온대요.
네네.
아쉽다.
그래서.
알았어, 너 잘 왔어. 우후! 예! 우후! 와, 여기 코스도 좋네요. GT 코스 중간 부분이 사라지고 지금 이게 지금 새로운 코스 가는 건데 너무 좋아요.
오호! 짱입니다. 오호! 오호! 와, 이렇게 GT 코스가 끝이 나는 맙이다. 유후! 여기 완전 초보 코스가 타기 딱이네요.
그렇죠?
와, 진짜 좋다.
재미 느끼기에 딱이다.
초보가 딱이다, 여기는.
강습 코스.
강습 코스. 오, 진짜 좋다.
아까 저희 uphill한 데에서 이만큼 더 길어진 거죠.
아, uphill 한 데서부터?
네네네.
아까 uphill 한 데서부터.
네, 원래는 그 uphill한 데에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끝이었는데 이만큼이 더 길어진 거예요.
오, 짱이에요, 짱이에요. 오, 짱짱. 진짜 좋다.
좋아요.
자세만 좋지.
네.
자세, <laughs> 자세만 좋지 않아.
<laughs>
야, 완전 내 코스네.
<laughs> 완전, 그니까 니 코스야.
넌 안 돼, 여기서 나한테.
참말로
혼자 그래요. 가만히 있.
두 분이 다운힐 시합 할까요?
와, 그러게요.
<laughs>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내가 봤을 때 써니 형이 이겨.
그러게요. 그니까, 그지?
이겨.
다운힐에서는. 다운힐에서는 내가 이기지, 써니지.
아, 여기는 내가 할 수 있어.
여기 그렇게 자신감 갖다가 더 위험한 게 이런데요.
그러니까.
왜냐면 빨리 가다가 브레이킹 힘세게 한 번 안 해.
오, 엠니! 오, 엠니 자꾸.
아, 개남이가
네.
오호!
잘 가네.
다 왔나? 다 온 거야?
와, 근데 여기
와, GT 코스! GT 코스 너무 재밌어! <laughs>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좋아. 와.
가자.
재방송. 등산, 재방송 빨리.
아니, 어디서 말이야. 쌍팔년도 자전거네.
앞에 두 장짜리.
아, 앞뒤도 있어?
앞에 두 장이야.
야, MTB 앞뒤가 있다고? 언제 조금 저거 씨.
요새 로드도 한 장짜리 나오는데.
야, 저 광복 전에 타던 거 아닌가? 일제시대?
제대로 씹힌다.
앞뒤가 있대.
아, 27.5인치.
와, 나. 아, 27점.
야, 이 부드러운 페달은 안 보여? 이거 실패한 자전거 아니야. 26인치가 차라리 많이 탔지.
저 발목에 뭐야, 스패치야? 어디 설상 가세요?
<laughs> 아우, 엠님은 또 일리하겠다고. 아유, <laughs> 엠님 또 일리하겠다고 까불고 있어, 앞에서.
재미를 다시 하려고?
아유, 참말로.
야,
아, 네, 일리하겠다고.
나 이 바이크는?
야, uphill에서 1, 2?
오.
오!
이광현 선수 uphill에서 일리 해버려. 아니, 다운힐에서. 오호호. 오오오. 그치. 새로운 코스로 나왔으니까. 새로운 코스. 여기를, 산을 다 깎아버렸구나.
야, 진짜 힘들다. 와, 오늘.
여기를 다 깎았네. 여기가 GT 코스 그 S코너 있는 거긴데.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게 더 나은 게 운천하고 GT가 약간 겹쳤거든, 느낌이.
S코너.
그러니까 운천 제대로 타고 요거를 완만하게 타가지고 괜찮네.
그러니까.
이거 개재밌는데.
이게 원래 재밌는 거지. 쭉 다운이니까. 초보야? 초보는 아니고 한.
근데 이광현 선수가 그러잖아. 그러면 이제 그 온천 코스가 힘들다고.
근데 몸 풀리고 타는 게 운전이 나을 것.
아, 어,
나 여기 타면서 몸, 운전 타면서 몸 확 풀렸거든.
어.
그러니까 존남이 동네 봤지 나? 봤지?